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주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욥의 대답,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뜻, 욥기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. 욥은 인생은 공정하게 주님과 변론할 수 없는 존재라는 빌닷의 말을 인정하지만 여전히 자신이 이런 재앙을 받을 만한 죄를 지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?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분이고 우리 곁을 지키시는 다정한 분입니다. 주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가 공평과 정의를 이루시고 자녀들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. 다 알아야 믿고 모두 이해해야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욥은 흠없고 정직한 삶을 살았지만 주님 앞에서는 자신을 의롭다고 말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. 주신 것을 도로 가져다, 가져, 가져가셨다고 해서 인생이 하나님께 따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고난에 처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비는 것뿐입니다. 고난의 이유는 다 알 수 없어도 주님께 기도할 이유는 분명합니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을 때도 주님의 선하신 뜻을 신뢰하며 따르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